네, 반갑습니다. 더블유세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지금 소득공제 이번 시간이 마무리됩니다. 자, 일단 여기 연금 보험료 공제는 제가 요 보험료 공제 설명하면서 설명했죠. 보험료 공제는 근로소득자만 된다고 했고, 그리고 연금보험료는 근로소득자 말고도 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카테고리를 분류했다고 제가 보험료 공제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주택담보노후연금 이자 비용공제, 요거는 요렇게만 그냥 암기하면 됩니다. 이자 상당액이랑 이백만 원이랑 연금소득금액 중에서 작은 금액을 소득공제한대요. 이게 뭐냐면요, 어르신들이 있잖아요. 어르신들이 주택담보를 합니다. 주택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 보통 어르신분들은 일을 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노후연금 이자 비용을 공제, 이자 비용, 이자 상당액, 이자 내는 게 있어. 그거랑 요거랑 요거를 둘, 어, 셋 중에서 작은 금액으로 한다. 즉 이백만 원이나 받으시는 연금 소득 금액보다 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게 다 쓰는 거거든요. 이자, 그러니까 주택을 담보하고요. 돈을 못 버시니까 그걸 이자, 에, 원금을 빌리세요. 그렇게 해서 생활하시는 건 생활비 모-, 명목으로 하시는 건데, 요거를 비용 공제 해주, 소득 공제 해주겠다는 겁니다. 요렇게 그냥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이제 조특법상인데, 조특법상인 건 알 필요 없고요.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죠. 여러분 입력에 잘 나옵니다. 가봅시다. 왜냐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 그림이 있으면 뭐냐, 근로를 제공한 기간만, 근로를 제공한 기간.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이게 마지막 연말정산 마지막 강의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요 예를 들어 중도퇴사였어요. 중도퇴사자도 여러분 다 해야 돼요. 여러분 시험에 나옵니다. 어쨌든 중도퇴사했어. 내가 이때 일하고 요때 일했어. 그럼 요때 일하지 않은 기간에 대해서는 소득공제를 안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일한 그 기간에 대해서만 소득공제 해주겠다는 거. 예를 들어서 일월부터 칠월까지 일을 했어요. 그럼 팔월, 구월에 쉬었어. 그럼 팔월, 구월에도 신용카드 쓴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공제 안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요 그림을 제가 그린 게 아시겠죠? 자, 그럼 봅시다. 자, 요렇게 신용카드 소득공제 여러분 연말정산 하면은 사실 이거는 어, 거의 목숨 거는 거야. 근로자들이. 여러분들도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알, 아실 거고, 회사 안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 다니면 요걸 일단, 어, 이제 엄청 신경 쓰십니다. 신용카드 쓰실 때. 가봅시다. 요 신용카드 쓴 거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득공제 해주는 건 좋은데 왜 해주지? 이건 취지가 있어요, 여러분. 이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 직불, 신용카드 이렇게 해주는데요. 자, 이렇게 취지가 뭐냐면 매출자 있죠. 여러분이 예를 들어 카드를 긁었어요. 카드를 긁으면 커피를 샀다고 봅시다. 커피를 사면 커피 가게가 있잖아. 죄송해요. 그림을 이렇게밖에 못 그려서. 커피 가게가 있어요. 커피 가게. 커피집 여러분이 신용카드 딱 긁는 순간, 딱 긁는 순간 뭐가 잡혀? 커피집에 매출이 잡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커피집의 매출을 잡으려고 국세청이 만든 거예요. 이거 언제 만들었냐면 이천 년대 초반에 만든 거야. 사실 지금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십육 년부터 계속 없애려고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어쨌든 어, 왜 해주지? 하면 취지가 이거 왜 취지 설명드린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뒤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 취지는 뭐다? 우리 근로자 일하는 사람들을 좋아서가 아니고 이 여러분이 딱 긁어 긁으면 그 긁은 그 매장 있죠. 매출에 매장에 매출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죠? 누굴 이용하는 거예요? 근로자를 이용하는 거예요. 어, 국세청에서. 자, 매출을 파악하려고 한 취지는 이해됐죠? 취지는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럼 이렇게 요렇게 한번 끊어볼 거예요, 여러분 교안에. 그래서 여기는 요 세 개는요 사용처입니다. 사용처고요. 요 두 개는 사용 방법이죠. 그래서 요 다섯 개예요. 율이 다 달라요. 자, 봅시다. 율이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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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삼십, 십오인데 신용카드 맨 밑에 있죠? 직불카드는 여러분 체크카드 같은 거예요. 체크카드. 체크카드랑 채, 신용카드는 달라요. 신용카드는 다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달이든 뭐 그 다음 그 말이든 말일이든 돈을 내는 거고, 체크카드는 돈이 있어야지 통장에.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두 개는 사용 방법이고 요 세 개는 사용처죠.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공연이에요. 자, 전통시장 맨 위에 있죠. 맨 위에서 제일 많이 해줍니다. 사십 퍼센트. 자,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전통시장 여러분 아직도 가면 설 추석 때 저도 전통시장 가서 막 전 같은 거 사거든요. 그러면 전 살 때 카드 내 아니면 현금 내. 아직도 현금 내는 게 많아. 그럼 현금, 현금 매출은 여러분 국세청에 파악할 수 있을까 없을까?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전통시장 가서 좀 쓰라는 거야. 뭘? 카드를. 그래야 뭐 전집, 이번엔 전집을 제가 그린 거예요. <laughs> 그림을 못 그려요 제가. 죄송해요. 이래서 초등학교 미술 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laughs> 어쨌든 음. 그 전통시장에 전집이 있어. 전, 뭐 이런 전을 내가 사는데 카드를 딱 긁었어. 그러면 그 카드 그, 그 긁은 만큼 뭐가 잡히는 거야? 매출을 국세청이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현금을 내. 현금. 자, 돈을 냈어. 오천 원짜리. 그럼 이거 국세청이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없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신용카드 쓰면 사십 퍼센트 해줄게 라는 거예요. 알겠죠? 취지 다시 한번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사십, 사십, 삼십인데 대중교통은 좋아서 해주는 거야. 근로소득자들. 아, 그, 근로소득자들 대중교통 타니까 근로소득자들 위해서 해줄게 라는 거고, 도서공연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일 번만 전통시장 매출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고 이 번, 삼 번은 혜택입니다. 근로소득자들한테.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 직불 신카가 있는 거예요. 자, 가봅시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 함정이. 총급여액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 쓴 만큼 소득공제 해주는 게 아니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벌어요, 연. 그러면 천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 얼마예요? 이백오십만 원이죠. 이백오십만 원만큼은 아예 안 해줘요. 이 순서대로 깝니다. 이 무슨 말인지 뒤에 가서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요 순서대로 까는데, 자, 총급여액은 수익에서 비용이라고 했죠? 그 이십오 퍼센트 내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그 부분만큼 소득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연봉 일억 있어. 연봉 일억. 일억이 이십오 퍼센트 얼마예요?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신용카드를 이천오백만 원까지 쓴 건 인정, 소득공제 안 해준다는 거예요. 얼마부터? 이천오백만 원 초과하는 그 부분만부터 소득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요렇게 순서대로 하는데 볼까요? 사천만 원인 사람이 있어. 그 이십오 퍼센트 얼마예요? 천만 원이죠? 그러면 이 사람이 천만 원 썼으면 소득공제 받을 부분이 없는 거야. 내가 극단적인 예를 제가 든 거예요. 연봉 사천인 사람이 신용카드 천만 원 딱 썼으면 이십오 퍼센트가 지금 천만 원이잖아요. 이거는 아예 소득공제 못 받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래서 신용카드가 여기 있는데, 자, 여기서 좀 아셔야 될 게 도서공연 있죠? 도서나 공연, 이거는 당기 총급액 칠천만 원 이하인 자만 해줍니다. 근로자가 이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총급액이 칠천만 원 이하인 자, 연봉이죠? 연봉 이하인 자만 요렇게 해줘, 요걸 더해줘요. 이걸 더해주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어떻게 하냐? 먼저 신용카드, 직불카드, 현금영수증, 제로페이 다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다 요즘 이거 안 쓴 사람이 어딨어, 그죠? 현금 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도 현금 갖고 다니는 적이 없습니다. 차에 뭐 얼마 정도 그냥 놓, 놓고 다니지, 뭐 지갑 자체가 없어. 그냥 카드 지갑만 들고 다니지. 이렇게 됐는데, 먼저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요 먼저 분류를 해줘요. 왜? 더 해주거든. 사십, 사십, 삼십이거든요. 사십, 사십, 삼십, 삼십이잖아요. 십오였기 때문에 요걸 더 많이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카드를 쓰든 직불카드를 쓰든 일 번, 이 번, 삼 번을 먼저 분류를 해. 이건 상관없이. 제가 말씀드렸어요. 요건 사용처라고, 요건 사용 방법이고. 그래서 만약 신용카드를 썼는데 전통시장을 썼어. 그럼 일로 들어가는 거야, 금액이. 근데 신용카드 썼는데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의 도서가 아닌 다른 거야. 그럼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분류를 먼저 해야 돼요, 여러분. 됐죠? 직불카드는 요렇게 쓰고 직불이나 현금이나 제로페이 선불카드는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구분을 해야 돼. 왜? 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됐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음. 그럼 만약에 총금액 칠천만 초과인 자는 여기 없다고 했잖아요. 요거 안 해주거든요. 칠천만 초과인 자는. 그럼 요렇게 바뀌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이 칠천만 초과인 자는 그냥 일 번이랑 이 번으로 분류만 하고 나머진 다 신카나 직카, 직불카드를 이렇게 분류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포함되어 있겠지. 자, 그래서 또 중요한 게 신용카드 소득공제는요, 공제 대상이 형제자매는 안 되고요. 본인이나 존속, 비속, 배우자 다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제가 만약에 근로소득자예요. 저는 아니긴 한데 뭐, 자야. 근데 배우자는 <clears throat> 내가 번 돈으로 생활비를 쓸 수 있잖아요. 뭐 실제로 일을 더 독립적으로 일을 할 수도 있고 아니고 그냥 전업주부일 수 있죠. 그죠? 그럼 내가 배우자한테 배우자 카드로 썼어. 그거를 나한테 소득공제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누구는 안 된다고요? 형제자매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암기하셔야 돼. 연령 요건은 없고 소득 요건은 있습니다. 자, 연령 요건 뭐예요? 연령 요건이 없다는 거잖아. 뭐 존속이 육십 세 이상이거나 내 비속이 이십 세 이하이거나 이런 게 있었잖아요. 연령이. 그걸 안 본다는 거예요. 그 소득은 본다는 겁니다. 소득은 뭐 있었어요? 백만 원. 그래서 여러분 앞에가 중요한 거, 백만 원 이하이거나 아니면 총급액이 얼마? 급액이 오백만 원 이하인 자만 소득 요건이 충족이 돼. 소득 요건이 돼야 돼. 자, 그럼 질문해 볼게요. 연령 요건이 없다 그랬어요. 그럼 내가 자식이 있어. 자식이 스물한 살이야. 대학생이겠네 보통. 스물한 살. 음, 스물 초반이신 분들이 많이 들으시는 것 같은데 스물한 살이에요. 자, 스물한 살이 돈이 어딨어. 엄마 카드나 아빠 카드나 내 카드 쓸 거 아니에요. 그럼 내 카드 썼어. 응?
응, 내 이름으로 된 체크카드 썼어요. 그러면 스물한 살이면 일단은 소득요건, 연령요건에서 일단 연령요건이 안 되죠. 왜? 이십 세 이하만 사실은 연령요건이 있어야 돼. 근데 연령요건 안 본다는 거잖아. 그럼 스물한 살이어도 되는 거지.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돈을 안 벌어. 그럼 소득요건 충족되죠. 왜? 백만 원 이하도 되고 총금액 오백만 원 이하도 되니까. 그러면 그 아들, 딸이 쓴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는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소득공제로. 자, 다시 한번 존속이야. 그럼 존속의 어머니 아버지죠. 어머니가 육십오 세예요. 육십오 세. 자, 인적요건에서 육십오 세는 되는 거죠. 아, 육십오 세를 하죠. 오십오 세를 합시다. 오십오 세야. 우리 어머니가 오십오 세인데 그러면 연령요건이 인적요건에서 충족이 되려면 몇 세 이상이어야 돼? 육십 세 이상이었어야 돼. 그죠? 그럼 안 되네? 그게 아니라고. 연령을 안 본다고. 연령 안 본다는 거 오십오 세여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연령을 안 본다니까. 어, 어느 나이든 상관이 없다는 연령 요건 안 본다는 건. 나이를 상관없다는 거야. 나이를 안 본다는 거죠. 세법에서. 어떤 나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야. 어? 연령 요건 충족이 돼. 그죠? 그리고 소득 요건이 많이 충족이 되면 어머니가 쓴 카드도 내가 소득공제 가능한 거예요. 그 얘기예요, 여러분. 오케이. 근데 형제자매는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형제자매는 여러분 카드를 나눠 쓰는 대상은 아니잖아. 그죠? 어. 제외 대상 봅시다. 제가 제외 대상 때문에 취지를 설명드렸어요. 신용카드 소득공제 왜 해준다고요? 그렇죠. 여러분이 자꾸 이 그림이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빵집에 가든 커피집에 가든 그 파리바게뜨 어딜 가든 그 음식점이 뭐야? 매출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신용카드를 쓰게 해서 공제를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보시 제외 대상. <clears throat> 대표적인 거 볼까? 어, 이런 것들을 돼 있는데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통신 봅시다. 통신비. 통신비 보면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케이티, 그다음 뭐 있어요? 엘지죠. 세 개잖아. 여러분이 카드 안 쓰더라도 얘네는 매출 돌아갈 수가 없어. 이해가요? 그냥 이런 것들은 안 해주는 거야. 제외 대상. 제외 대상 암기하셔야 돼. 됐죠? 법인이나 사업자가 비용 처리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카드를 줬는데 먼저 회사에서 비용 처리한 거예요. 그러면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못 해줘요. 예를 들어서 직원이, 직원이 있어. 직원인데 자기 카드를 썼어. 썼는데 요거를 회사에 냅니다. 여러분 아직 회사 안 다니신 분들이 이걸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법인 카드를 안 들고 다니면 자기 카드를 써서 그 회사에 비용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럼 내 카드를 썼어. 내 카드를 쓰고 먼저 예를 들어서 법인에 우리 회사에 맥심을 샀어. 맥심이 뭐냐면 커피, 커피 뭐 이런 소모품을 샀어요. 내 카드로. 내 카드 샀으면 내 돈을 사는 게 아니고 회사에서 그 돈을 준다고. 돈을 줘요. 근데 내 카드를 썼지. 그러면 내 카드를 썼기 때문에 신용카드 소득공제 받을 수 있나? 없다고. 법인에서 비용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 얘기예요. 세금 공과금 국가에서 국가에 낸 겁니다. 그러니까 신용카드 소득공제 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 매출 파악할 필요가 없는 거야, 국가인데. 그죠? 그런 거예요. 아파트 관리비, 도로통행료, 유가증권, 상품권, 리스를 취득세 부과대상, 자동차, 자동차 누구한테 구입해요?
그치. 현대, 기아, 비엠더블유, 벤츠 걔네가 매출 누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소득공제 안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국외 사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국외 사용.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프랑스나 이탈리아 가서 뭐 예를 들어서 파스타를 샀어. 파스타 딱, 딱 긁었어. 여러분 신용카드 다 긁죠? 응. 그죠? 긁었어. 그럼 국가, 우리나라 입장에서 이탈리아 파스타집 관심 있을까? 없지. 그러니까 해줄 필요가 없는 거야. 근데 또 이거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막 쓴다. 그냥 가서 왜 신용카드 소득공제 없어요? 막 이래. 실무에서는. 해외에서 한 거 뭐가 우리 국세청이 무슨 상관이야. 취지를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국가에 지급한 수수료, 금융, 정치자금 기부금, 보험료, 교육비 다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여러분 공제 가능된 걸 달달달 외우셔야 돼. 중고차 구입에 십 퍼센트 됩니다. 중고차, 중고차 여러분 신차가 아니고 중고차 만약 오천만 원 샀어요. 그럼 그 금액에 얼마를 해준다는 거야? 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을 소득공제. 물론 다 해주는 건 아니죠. 신용카드를 긁으면 그 금액에 몇 퍼센트 했을까? 십오 퍼센트 해주는 거지. 어쨌든 그렇긴 한데 중고차 구입에 십 퍼센트만큼 소득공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중고차 탈, 저 매출 누락이 많아요. 그래서 해주는 거야. 됐죠? 월세 이건 좀 넘어가고요. 이건 좀 넘어갈게요. 지엽적이. 자, 근데 보험료 중에서, 아니, 교육비 중에서 시, 적용 대상이 안 되지만 되는 게 있어요. 취학 전, 학교 전이 학교 다니기 전, 그러니까 여덟 살 이하죠. 학교 다니기 전에 아동학원, 체육시설, 초중고 사설학원비, 교복구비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실무 강의가 아니어서 요렇게만 설명드리는데 실무 강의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다 근데 음 뭐 그렇게 설명드릴 필요는 없고 시간이 뭐 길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가. 어, 교육비는 안 되지만 뭐는 된다? 요 세 개는 된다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잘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실기에서. 실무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음. 요것도 왜 그런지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어. 뒤에까지 다 설명드리면서 합시다. 교육비 뒤에 이제 아직 우리가 공부하지 않은 교육비 세액공제가 있어요. 교육비 세액공제는 요 초중고 사설학원비는 안 해줘요. 교육비를 쓰면 세액공제를 해줘요, 여러분. 아직 공부 안 했어요, 여러분. 어. 근데 초중고 사설학원비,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사설학원비는 뭐야? 학원 사교육 조장이죠. 그러니까 교육비 세액공제 해주면 안 돼. 근데 뭐는 된다고요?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돼요. 무슨 말이냐면 취지랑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학원비 저는요, 제가 학원 다닐 때 아직도 이렇게 무슨 신용카드야. 학원 봉투로 해가지고 엄마가 항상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넣어갖고 내가 항상 그 학원에 제출을 했단 말이야. 자, 그럼 그 학원에서 그 현금으로 받은 거 현금 매출 다 신고할까 안 할까? 안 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 이용하는 거야, 근로소득자들을. 그래가지고 신용카드 소득공제 해줄게 라고 해준 거예요. 그래 뒤에서 공부하는 교육비 세액공제 해주면 안 되지. 만약 교육비 세액공제 해주면 이거는 사교육 조장이야, 나라에서. 이해가요? 그렇게 암기하셔야 돼. 근데 교복 구입비나 취학 전 아동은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되고 교육비 세액공제도 됩니다. 암기하셔야 돼. 자, 사십, 사십, 삼십, 사십, 십오입니다.
율 암기하셔야 되고요. 총급액 이십오 퍼센트 차감. 그래서 어떻게 되냐, 보시기만 하면 돼요. 총급액을 이렇게 까줍니다. 이 순서대로. 그래서 이분이 사천사백이다. 근데 전체 사용액 신용카드 다 쓴 게 천백이야. 그러면 뭐라고요? 공제할 게 없어. 이렇게 다 까지니까. <laughs> 제가 이건 예시로 만든 거예요. 예시로. 이분이 뭐 신용카드 이렇게 쓰고 직불카드 쓰고 뭐 전통시장에서 이백, 대중 이렇게 썼어. 그러면 이분이 사천사백이라 하더라도 천백을 까야 돼요. 그래서 대상액이 없어. 빵이야. 이분은 소득공제 받을 게 없는 거야. 근데 오천이 이, 이 사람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총급이 오천만 원이야. 근데 토탈 이렇게 보니까 전통시장에서 육십, 대중교통 사십, 도서는 어, 백 썼고요. 직불카드 이렇게 나눠보니까 천오백을 이렇게 쓴 거죠. 그럼 오천 중에서 천이백오십만 원을 까줘야 되는데 어떻게 까냐? 먼저 요 순서대로 깝니다. 천이백오십만 원을 신용카드에서 먼저 까고 직불카드에서 까요. 그럼 천이백오십만 원 다 깠죠? 깔 게 없네? 그죠? 차감액이야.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깔 게 없으니까 요건 그대로 오죠. 육십, 사십, 백 요건 그대로 오죠. 그리고 깠으니까 이건 삼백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뺐죠. 그러니까 오십만 원 남았고 이건 깔 게 없, 할 게 없지. 그래서 육십만 원 사십 퍼센트, 사십, 사십, 삼십, 삼십 요걸 다 계산하는 거야 이거. 여러분이 이걸 직접 계산하진 않아. 입력은 다 하셔야 돼요 대신에. 그래서 이십사 요렇게 돼가지고 이 사람 팔십오만 원 소득공제를 받는 거예요. 됐죠? 한도까지만 하면 끝납니다. 한도가 이번에 좀 개정이 됐어요. 이십사 년도에. 칠천만 원 이하 칠천만 원 초과 삼백, 이백오십만 원 암기하셔야 되고요. 추가 한도액이 있어요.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서공연을 더 해줍니다. 그래서 그 더한 값에다가 더한 게 총급액의 한도액은 얼마야? 삼백, 초, 초, 칠천만 원 초과인자는 이백을 더 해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십사 년도 신용카드 연간 사용액이 이십삼 년도 작년이죠? 백오 퍼센트야. 무슨 말이냐? 백오 퍼센트보다 더 많이 쓴 거지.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신용카드를 많이 쓰라는 거야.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그래서 백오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 초과분, 작년보다 오 퍼센트 초과분이야 정확하겐. 그 금액만큼 얼마를 더 해주겠다? 십 퍼센트 더 해주겠다. 그건 한도는 백만 원까지. 그거 다 암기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어쩔 수 없어. 나온다 입력에. 됐죠? 오케이. 신용카드 여기 끝났고요. 여기서 하나만 요건 마무리할게요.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라고 노란우산공제가 있어요. 공제라고 하는데 요거는 법인 대표자나 사업소득자만 됩니다. 법인 대표자가 칠천만 원 이하인 자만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건 암기합시다. 만약에 사업소득이든 근로소득금이 사천만 원 이하인 자는 오백만 원까지 되고요. 요 사이면 삼백, 요거면 이백이에요. 오백, 삼백, 이백 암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소득공제가 끝났어요. 다음 시간부터 세액공제 들어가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